네, 여기는 2번 출구 무슨 역? 철산역. 여기는 광명시입니다. 철산역 7호선 광명역 2번 출구입니다. 네. 아, 유는 누구십니까? 유. 저는 아이고, 유는 누구세요?
아, 유는 뭐 외식 관련돼서 글 쓰는
예. 칼럼니스트.
블로그 칼럼니스트입니다.
예.
맛집 칼럼니스트.
맛집 칼럼니스트.
예, 글 쓰는 사람입니다.
예.
예.
맛집 칼럼니스트가 여러분에게 공개하는 광명의 명소 5566 삼겹살 닭갈비점을 찾아가겠습니다.
예, 그 닭갈비집이 좀 특이하고, 예, 특이하고 좀 삼겹살도 좀 불판이 두 개인데, 앞에는 닭갈비집, 닭갈비, 다음 뒤집으면, 예, 뒤집으면 삼겹살을 쓰는 특이한 그 식당입니다.
아울렛을 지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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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지나서 왼쪽으로 돌아서, 예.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사람들마다 옆에서 닭갈비 먹는데 나는 삼겹살 먹으면 약 올롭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닭갈비 먹다가 자기도 모르게 삼겹살 시키고, 아, 삼겹살 먹다가 또 닭갈비 시키고, 아주 이거 약 올리는 집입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맛있는 집.
내가 짜장면을 먹으면 상대방의 짬뽕을 먹어요. 그러면 짬뽕이 먹고 싶어.
그렇죠. 그럼 또 짬뽕 먹고 싶죠. 그렇죠. 그 생각에 주인이 그 불판을 양면 쓰는 거를 개발해서, 아, 뭐 TV에도 몇 번 나오신 아주 뭐, 멋있는 분이죠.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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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고.
예. 맛집. 예.
예.
특히 이 동네에서는 맛집 골목에 들어가면 그 야구 연습장 쪽에 거기 닭갈비집 하면 뭐 아주 지나서, 예.
예. 예. 야구 연습장. 예, 거기를 찾아가야 되겠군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쪽은,
예, 여기에 한국투자저축은행이 있고요. 그쪽 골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맞죠?
예.
예. 지금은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입니다. 손님들이 많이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요. 네, 여기는 종로에 여러분 그 로데오 거리 아시죠? 로데오 거리가 또 어디에도 있죠?
글쎄, 일단은 저기 철산에서는 여기가 그냥, 예, 여기 철산역에는 여기 한 군데, 맛집 동네는 요 한 군데라고 보시면 되죠.
신촌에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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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산에 있는 유일한 맛집 동네.
동네, 예, 동네 뭐, 이 동네 이제 맛집들이 모여 있는데 그 닭갈비집이 좀 특이하다고 제가 생각해서 추천을 한 겁니다.
예. 예, 삼겹살도 하고 닭갈비도 하고 또 사리도 많다고 들었는데, 예, 라면사리, 쫄면사리, 또 문어사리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예, 뭐 떡사리, 라면사리, 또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근데 아주 재밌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옆에서 닭갈비 먹으면 내가 삼겹살 먹으면 약 올롭지 않습니까?
예, 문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닭갈비를 먹다가 삼겹살 먹다가 삼겹살 먹다가, 예, 예, 그렇게 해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나온 게 짬짜면 아닙니까? 짬짜면. 예. 예.
이쪽에서는 이제 이렇게 먹자골목인데 그쪽에서는 닭갈비를 그렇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좀 가까이 대고 말씀하세요. 잘 안 들으니까.
예, 아, 예, 제가 뭐 촬영보다도 글 위주로 저 맛집을 쓰다 보니까, 아, 예, 제가 뭐 그쪽에서는 조금 뭐 글을 잘 쓰니까, 아, 좀 이제 이 감각.
말씀 솜씨도 좋으신데요. 예. 예, 예.
저기 해서 이쪽은 저기 먹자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저 감자찜 지나서 저 세븐일레븐 있지 않습니까?
예, 세븐일레븐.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야구 연습장이 있죠.
예, 예.
예.
세븐일레븐.
예, 세븐일레븐.
아, 여기, 오른쪽으로 있군요.
예, 예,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뭐 시원한 거 하나 드셔도 되고, 그다 또 시간 나시면 운동 삼아서 야구 연습장에서, 아, 야구가 저게 재밌더라고요.
세븐일레븐. 예, 그 편의점에서 골목으로, 예. 예. 아, 그래요?
나도 이 몸매에 또 한 번 야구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주책 없이 홈런이 나와가지고 또 하게 됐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laughs> 집에 안 들어갔잖아요. 홈런 나와서.
집에, 예, 홈런 나와가지고 뭐 집에 안 들어가지고 이제 조금 저 문제가 이제 많은데 거기선 얘기하지 마시고.
예. 예. 또 2차로 가시고, 예.
예, 그래가지고 일로 쭉 가다 보면 이제, 예, 이제 바다, 예, 이게 연습장, 예.
<laughs> 예. 이게 야구 연습장입니다. 야구 연습장.
이 철산에서는 그래도 제일 유명하고 오래돼서요.
예.
이거 연습장 하는데 특히 뭐 젊은 여성분들도 많이 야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즘 남녀 스포츠 따로 없지 않습니까?
예, 요즘은 남녀 따로 스포츠가 없어가지고, 예.
예, 따로 없죠. 예. 네, 이 5566 삼겹살 닭갈비도 남녀 노소 차별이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고 마음껏 즐겨주십시오. 불판 하나에 닭갈비 삼겹살 두 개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네, 횟집이 하나 있고 횟집 지나서 예, 드디어 나타났군요.
5662, 예, 저 66, 566.
5566.
아, 566 뜻을 저도 주인한테 물어봤는데요.
예.
이게 지금 55라는 게 감탄사입니다.
감탄사.
아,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육자.
닭, 그렇지.
예.
닭고기, 삼겹살 고기.
예.
이렇게 놀래가지고 사람들이 오는데, 요 상호만 들어도 사람들이 이 집 주인 자체가 아이디어가 좋다는 거를 저도 느꼈는데요. 이렇게 55, 감탄사입니다.
예.
이게 5566이 알고 보니까 고기, 고기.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가 볼까요?
네. 실내는 카운터가 있고요. 쇼케이스가 있고, 예, 여기 물컵이 있고, 자, 이렇게 뭐라 그러나, 형님, department라 그러나? 이렇게 칸막이 해놓은 거를?
예, 이걸 department, 예, 토속적이게 한 것 같습니다.
예. 칸막이를 쭉 해놔 해갖고, 이쪽 칸막이 있고, 예, 토속적으로 이쪽 칸막이 돼 있고, 그리고 저쪽에는 신발 벗고 들어가는 곳이에요.
예.
한 열 몇 개 석이 있고요. 메뉴 잠깐 볼까요? 5566의 메뉴를 봅시다. 자, 닭갈비, 막국수, 숯불달각, 족발, 해장국, 보쌈, 쟁반국수, 삼겹살. 보이셨죠?
그 다음에 소녀시대 닭갈비 사리들. 왜 하필이면 소녀시대예요?
예, 뭐 소시민들이 여지껏 먹을 수 있는 시대적인 살이라는 뜻입니다.
예. 예.
줄임말입니다. 예.
<laughs> 소녀시대, 예.
예, 소시민들이 여지껏 시대에 맞춰서 대대로 먹을 수 있는 닭갈비 살이를.
소시민들이 여지껏 시대에 맞춰서 대대로 먹을 수 있는 닭갈비 사리들.
예.
낙지 한 마리, 순대사리, 쫄면사리. 낙지 한 마리가 5,000원이에요?
낙지 한 마리, 예, 낙지살이, 낙지 그냥 한 마리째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예.
이거 먹고 가야 되겠네. 라면사리, 떡사리, 모듬사리.
언제 한번 우리 PD님도 한번 오세요.
아니, 저 지금 먹고 가야 되겠어요.
예, 이거, 예, 이거 불판이 이제, 예, 예, 불판이 특이하게 이렇게 하면은 닭갈비 불판, 뒤집으면 삼겹살 불판.
모듬사리, 치즈사리 보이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불판이 되게 희한합니다. 여기, 예. 들으셨죠?
예, 특이한 그 들판이죠. 일일이 두 개 가질 필요 없이 여기서는 닭갈비 불판, 뒤집으면 삼겹살 불판인 신제품으로서 아주 특이한 좀 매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들으셨죠?
여기는. 예.
안 뒤집으면 닭갈비, 뒤집으면 삼겹살.
예, 좀 특이하게.
예.
그래서 뭐 소상인들 창업에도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낙지 한 마리는 그냥 먹는 거예요? 저, 예, 예,
낙지 한 마리는 이제 사리류니까 닭갈비 드실 때 넣어서 드시면 맛있어서 쓰러지신 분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아, 닭갈비 드실 때, 아, 아.
예, 낙지 한 마리째를 잘라서 넣고 하면은 아주 그냥 뭐 맛있어가지고 다 쓰러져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예, 주방입니다.
그러면 닭갈비를 하나 시켜야 되겠구나. 예. 네, 여기는 주방이고요. 여기는 프라이빗한 공간이기 때문에 더 많이 촬영을 안 하겠습니다.
예, 거기까지 해서 이제, 그쪽에는 이제 일로에서, 예, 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여기 방 쪽은 좀 특이하게 좀 고정관념께서 방이라는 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또 이쪽에도 칸막이 또 좌석에 있고요. 예. 예. 예.
근데 저희는 이쪽 보니까 와서 보니까 그냥 신발 신고 편하게 들락할 수 있도록 컨셉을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아. <laughs> 아, 또 신발 벗으려고 했는데, 저는.
여기는. 예.
예.
예, 일일이.
네, 이쪽에 한 10가지, 10개의 좌석이 배치되어 있고요.
예.
예, 여기 오시면은, 예, 방에만 10개의 좌석이 배치되어 있고요.
방에만, 예. 예.
예. 아, 손님들이 한 몇십 명 들어오시겠네요.
그러면 한 번에 요새 어제도 저도 맛보러 왔었는데 아주 지역적으로도 좀 알려져서 손님이 꽉 차 있어서 밖에서 있을 정도라고.
예. 예. 참고로 지금은 몇 시죠? 지금은 1시, 1시입니다.
지금 예, 점심시간 이제 한 지나가지고, 예, 점심에 손님들이 쫙 빠져가지고, 예, 예, 손님들이 없어가지고, 닭갈비,
예. 예, 지금 1시기 때문에, 예, 손님이 지금 없는 상태고요. 아, 이거 뭐라 그러나, 이거. 이거를 네온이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나?
예, 네온 LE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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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D에서,
LED라고 하죠? 예, LED 보시면 여러분들 저녁에 찾아오기가 쉬우실 거예요.
예.
예. 야, 왕파전 막걸리 2병에 15,000원.
이게 지금 세트 메뉴라고 하는데 여기가, 예, 제일 이 고객들이 제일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수육 소주 2병에 15,000원. 아, 나 이거 먹고 가야 되겠다.
보니까, 예, 파전에다가 막걸리 2병 주는 거 보니까, 예, 예, 왕파전 여기 또 수육에다가 소주 2병이니까 <coughs> 15,000원에 이렇게 수육 주고 소주 2병 먹었는데, 예, 너무 좀 저렴해가지고, 예, 잘 하고 있습니다.
왕파전. 예. 큰가 보죠? 왕파전 이게? 한 2병이 먹으면 되겠네. 예, 한 사람이 소주 하나, 또 한 사람 소주 하나. 예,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광명시의 예, 그 위에 외관 저 간판 좀 보겠습니다. 위에 전등이 쭉 달려 있어갖고 저녁에도 돌출 간판이에요. 돌출 간판에다가 또 전등이 달려 있어서 저녁에 눈에 확 띕니다, 아주. 예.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